요건 해삼이야. 요건 해삼. 여긴 지금 해삼들이 이렇게 보이네요. 기름이 동동 뜨네. 참기름 뿌려놓은 것처럼. 안녕하세요. 오늘 할 거는 제주도 향토 음식 몸국. 몸국은 몸국인데 이제 해녀들의 그 밥상으로 다 그 물질하고 나와서 힘들 때 그 잡은 그 해삼을 넣어서 먹으면 이렇게 기력이 회복되고 보양식으로 좋다고 그래서 해삼 몸국을 해볼 거예요. 재료는 돼지 등뼈, 등뼈 삶아서 살 발려내고, 몸국에 들어가는 거는 육수에 살이 들어가요. 그래서 살 발려냈고, 그 다음에 이제 모자반이 들어가죠. 몸이라고 하는 거. 육수 낸 것에다가 넣어서 끓여서 이 메밀가루를 풀어서 국물을 걸쭉하게 만드는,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전체적인 모양은 그거예요. 거의 끝나갈 무렵에 해삼은 넣어보려고 그래요. 요 육수는 등뼈 2.5kg를 2시간 이상 끓여서 살은 살대로 발리고, 모자반 몸은 이렇게 크게 덩어리로 넣지 않아요. 잘게 썰더라고, 제주도 음식은. 그리고 뭐 잔치 때면 거기는 이제 의뢰의 돼지를 잡으니까 그 돼지 냄새도 잡고 하려고 그 된장을 풀어서 삶았기 때문에 이 육수 자체에 조금 간이 있어요. 모자라는 간은 소금 간. 그래서 얘는 이제 자기가 이제 혼자 푹 좀 끓어야 돼요. 일단 무를 먼저 좀 채를 치고, 무도 그냥 한 요만큼 정도, 요 정도. 살짝 소금을 많이 말고 살짝만 이렇게 넣고 10분 정도, 5분 정도, 10분 정도 있으면 돼요. 요게 모자반 200g 정도 되는데 국에 넣을 것처럼 아주 쫑쫑 썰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혹시 이거 생거가 없이 건 모자반을 샀으면 좀 물에 불렸다가, 그 다음에 생거 같으면 생거는 살짝 데쳐야 돼요. 생으로 바로 쓰지 말고. 고춧가루 넣은 거보다는 그냥 이렇게 한 게, 파에 묻히는 것처럼 이렇게 한 게 더 색이 이쁘더라고. 서로 어울릴 때. 그냥 여기 한 대 섞을게. 굳이 따로 나눠서 할 의미는 없어. 그냥 약간의 이제 그동안 절여진 거 조금 짜서, 다진 마늘은 아주 조금, 설탕은 좀 들어가야 돼. 많이는 안 넣었어요. 한 스푼. 식초는 좀 2배. 그 다음에 액젓 이렇게 해서 새콤달콤하게. 모자반도 조금 간이 있거든. 그래서 먹어보고 간을 더 추가해야지, 액젓 같은 거 처음부터 많이 넣으면 짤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조금 섭섭하면 빨간 고추 한 반 개 정도 오다 가다 보이라고 통깨.
덮개 좀 뿌리고 이렇게 하면 나물 하나 완성. 자, 요거 간을 한번 봐봐. 소금을 조금 더 넣어야 되려나? 그래도 싱거워?
음, 괜찮아요.
됐어? 그럼 요 정도. 모자반 하나 묻혀놓고 충분히 끓으면 그 다음에 메밀가루를 넣는데, 그냥 이렇게 날가루를 넣으면은 거기 안 풀어져요. 그러니까 아까 그 육수를 조금 덜어놨어. 많이 안 넣고 너무 걸쭉하지 않을 정도로만 해보려고 그래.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미리 조금 풀어놨다가 이렇게 날가루를 막 급하게 해서 넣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여기까지 해놓으면 이제 해삼을 썰어야겠지? 자, 이 해삼은 민물에서 맞게 씻고 아니면 공기 중에 노출되면 굉장히 금방 이게 코처럼 풀어지더라고. 그래서 굉장히 신경이 쓰여. 해삼을 손질하고 나면 속에 이런 내장이 있어요. 해삼 창자. 요거를 장을 담으면 해삼 창자젓, 내장젓, 고노와다라 그래갖고 비싸요. 근데 아주 향이 좋아. 여기서 나오는 것들 지금 모아놓은 게 요 정도예요. 해삼은 앞뒤로 썰고 다 배를 갈라서 손질할 때는 칼보다 가위가 편할 때도 있어요. 미끈덩미끈덩 하고 움직이니까 뭐 잘게 썰면 아예 그나마 안 보일 것 같아. 국 속에 들어가서. 얼른 이제 국 끓으면, 국물이 조금 끓으면 해삼 넣고 메밀가루 풀어놓고 간 좀 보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한 40분 이상 충분히 끓어서 꼭 무슨 미역국 같네. 해삼을 일단 넣습니다. 근데 이게 해삼이 아까 배 가르기 전에는 450g, 500g 가까이 되던 거예요. 그 굵은 게 들어가서. 그럼 이제 조금 여기다가 양념을 해야겠지. 다진 마늘. 이거 간을 따로 안 했기 때문에 분명히 싱거울 거야.
싱거워요.
싱겁지? 소금을 우선 한 스푼 정도. 아직도 조금 삼삼은 해요. 한 반 숟갈 정도 더 넣고. 그리고 대파 조금 넣고. 대파는 우리가 생각할 적에는 미역국에 파 안 넣거든? 그럼 이것도 해조류인데 안 넣는 게 맞지 않나? 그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마늘과 파가 들어갔어요. 요 메밀가루 이런 거를 부을 적에는 항상 한참에 다 안 붓죠. 우리가 그 중국 요리 그거 탕수육 소스 같은 거 할 때도 그렇고 전분 부을 때도 메밀이 들어가니까 이게 농도도 좀 걸쭉해지지만 또 구수한 맛도 있더라고. 메밀의 그 구수함. 그래서 원래 제주도에서는 더 걸쭉하게 하는 모양인데 그냥 여기에서 스톱하겠습니다. 요 정도 농도로 한 10분 정도만 더 끓이면 요 메밀 들어갔으니까 그러면 이제 완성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건 해삼이야. 요건 해삼. 요게 초기부터 넣어서 끓였으면 안 보일지 보일지는 모르겠어요. 여긴 지금 해삼들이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간도 보니까 소금 그 정도 넣으면 적당해요. 더 많이 넣으면 짤 뻔했어. 상에 낼 때 그 위에다 고명처럼 올려주던데 그냥 나는 여기다 넣을래요. 이렇게 해서 어우러진 게 더 낫더라고. 이제 그릇에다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돼지 등뼈를 물에 우려서 서너 시간 우려서 핏물 빼서 애벌 삶아서 그 다음에 푹 끓여서, 그래서 육수에다가 발라낸 살과 이 모자반 썰어서 넣고, 특별히 해삼 몸국을 끓였기 때문에 해삼, 지금 그래도 있는 해삼 눈에 보이는 대로 제일 그래도 건져서 넣었어요. 그리고 모자반으로 이제 남은 모자반으로 아까 무하고 해서 새콤달콤하게 무쳤고, 충분히 보양식으로 한 그릇 좋죠. 이렇게 해서 해삼 몸국 끓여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